이번 활동은 플로버들도 되게 많이 고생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마음이 우리한테는 너무 잘 전달이 됐으니까 그런 것만으로도 저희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우리 플로버들이 저희를 좋아해 주시면서 뭔가 안 힘들어 했으면 좋겠어요. 좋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
맞아.
우리가 어쨌든 몰랐던 사이인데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좋아해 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저 앞으로 저희 프로미스나인도 좋은 무대로 계속 찾아올 생각이니까 우리 플로버들도 어디 안 가고 자리 잘 지키면서 저희 무대를 기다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무대도. 안녕!